어, 이번 시간에는 삼각형의 작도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 삼각형의 작도. 삼각형은 가장 간단한 다각형이죠. 삼각형. 기호로는 어, 세모를 써서 세모를 쓰고 세 개의 꼭지점 에이비씨를 따서 삼각형 에이비씨라고 표현을 하고요. 그 다음에 몇 개의 용어를 좀 정리를 할게요. 자, 자를 대고 이 그림을 한번 그려보세요. 자, 제목은 삼각형 A, B, C. 여기서도 특히 대변과 대각에 대한 설명을 할게요. 여기서 한자인데요. 대라는 것은 마주보는 이란 뜻이에요. 예를 들어서 각 A의 대변이란 말이 있죠. 각 A가 위에 있죠. 요 각 A와 마주보는 이란 뜻입니다. 그러니까 마주보는은 반대가 되겠죠. 반대쪽에 있는 변 비씨를 각 A의 대변이라 하고요. 반대로 어, 변 비씨와 마주보는 각이 있잖아요. 그죠? 그 각, 대각이라 하는데 마찬가지로 마주보는 각, 변 비씨와 마주보는 각을 대각, 각 A죠. 그래서 대변과 대각이라는 말을 쓸 겁니다. 이 대변과 대각은 삼각형에서만 다뤄요. 삼각형 또는 홀수각형에서만 다룹니다. 짝수각형에는 대각이란 말이 없어요. 자, 이렇게 정의를 하고요. 예를 들어서 이겁니다. 이 삼각형이 있어. 여기에 변 에이비가 있죠. 변 에이비의 대각은 각, 각 C가 되는 거예요. 각 C. 서로 마주 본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서로 마주 보는 위치에 있는 변과 각을 대변, 대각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아주 중요한 삼각형에서 세 변의 길이 사이의 관계라고 하는데 이거를 뭐라고 부르냐면 삼각형의 결정 조건이라고 한번 적어보세요. 세 변의 길이를 알 때 이 세 변이 항상 삼각형이 되는 게 아니에요. 삼각형이 되는 조건이 있습니다. 삼각형의 결정 조건이 뭐냐면, 자, 점점 두 변의 길이합 음, 합은 반드시 나머지 변의 길이보다 커야 돼요. 그래야지 삼각형이 됩니다. 삼각형에서 삼각형의 결정 조건이라고 하는데요. 두 변의 길이 합은 나머지 변의 길이보다 커야 돼요. 이걸 꼭 적어주세요. 이거를 삼각형의 결정 조건이라 불러요. 결정 조건. 보통 여기서 말하는 나머지 변이라는 것은 일반적으로는 가장 긴 변이에요. 가장 긴 변보다 나머지 두 변의 길이 합이 커야 돼요. 그래야지 삼각형이 이루어집니다. 자, 이걸 잘 적어, 어, 메모해 두고요. 자를 이용해서 이 그림을 좀 그려주세요. 자, 여기서도 이제 알겠지만 꼭지점은 대문자로 표현합니다. 그리고 변의 길이는 소문자로 표현하는데 이때 중요한 성질이 있어요. 약속이 있습니다. 약속. 뭐냐면 각 A의 대변의 이름은 소문자 A예요. 그리고 각 B의 대변의 이름은 소문자 B입니다. 각 C의 대변의 이름은 소문자 C예요. 이렇게 정의합니다. 그러니까 변의 이름을 문자로 사용할 때는 대각의 이름을 소문자로 쓰는 거예요. 음, 이거는 이제 약속이니까 여러분이 잘 지켜주시고, 그 다음에 결정 조건 A 더하기 B는 나머지 길이 C보다 커야 되겠고요. B 더하기 C도 나머지 길이 A보다 커야 되겠고요. C 더하기 A도 나머지 길이 B보다 커야 됩니다. 자, 이거를 삼각형의 결정 조건이라고 불러요. 이걸 만족하지 않으면 음, 삼각형이 이루어지지 않아요. 만들어지지 않습니다. 이걸 좀 이따 직접 보여줄게요. 자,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여기서 문제를 한번 보면 일 번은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는데 이 센티미터, 삼 센티미터, 오 센티미터예요. 그럼 얘는 삼각형이 될 수가 없습니다. 자, 왜냐하면 어, 가장 긴 변의 길이가 오잖아요. 나머지 변의 길이 합 이 더하기 삼은 오보다 커야 되는데 같아요. 얘는 선분이 될 수는 있지만 삼각형은 안 됩니다.
자, 삼 번 어떨까요? 가장 긴 변의 길이가 팔이죠. 나머지 변의 길이 삼 더하기 육은 팔보다 큽니다. 그래서 얘는 가능해요. 삼각형이 만들어지는 거예요. 이렇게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다고 해서 항상 삼각형이 되진 않아요. 그래서 이거를 삼각형이 되기 위한 결정 조건이란 말을 씁니다. 자, 이제부터 매우 중요한 걸 할 건데, 어, 삼각형의 작도 조건 세 가지를 설명해 줄 거예요. 방금 전에 결정 조건이었고, 삼각형의 작도 조건이 있습니다. 세 가지가 있어요. 음, 세 가지. 이거는 삼각형의 합동 조건과 동일합니다. 그래서 이 작도 조건을 잘 외워두면 얘는 합동 조건과 동일해요. 똑같아요. 그냥 아예. 그래서 보통 공부할 때 합동 조건과 작도 조건을 함께 설명합니다. 함께. 자, 뭐 일단 적고 하나씩 설명을 해줄게요. 적고. 자, 먼저 합동 조건에서 세 변의 길이가 같다. 첫 번째인데 얘를 S, 아니, 여기 S, S, S 합동이라는 걸로 쓸 거예요. 여기서 S는 사이드. 자, 여기도 적어줄게요. S는 사이드. 그래서 머리 글자를 딴 건데 이거는 변이라는 뜻입니다. 그 다음에 앵글이 있어요. 앵글. A N G L E. A로 쓸 거예요. 이거는 각이라는 뜻이에요. 여기서 머리 글자 S와 머리 글자 A를 따서 에스에스에스라고 하는데 이건 뭐냐면 에스에스에스 합동이라 부를 건데 작도에서는 에스에스에스 작도란 말을 안 써요. 자, 이거 뭐냐면 세 변의 길이를 알 때요. 또는 세 변의 길이를 주어질 때, 변의 길이를 알 때, 음, 알 때입니다. 삼각형을 작도할 수 있어요. 작도 조건이니까 작도 조건을 말하는 겁니다. 자, 두 번째는 뭐냐면 S, A, S입니다.
S. 자, S 사이에 A가 있다는 걸 주의해야 돼요. S 사이에 A가 온 겁니다. 자, 이거 뭐냐면 두 변의 길이, 두 변의 길이와 그 사이에 앵글 있죠. 그 끼인 각이어야 됩니다. 반드시. 끼인 각의 크기. 알 때 이렇게 적어줘 보세요. 삼각형을 작도할 수 있습니다. 자, 세 번째, 세 번째가 뭐냐면 에이에스에이예요. 에이에스에이. 자, 두 각 사이에 S가 있다는 걸 조심해야 됩니다. 잘 봐야 됩니다. 그러면 일단 변이 하나 있죠. 가운데, 그죠? 한 변이에요. 한 변. 한 변의 길이와 그 양 끝각이에요. 크기를 알 때입니다. 이렇게 적어주세요. 자, 오늘 배울 내용의 핵심이에요. 그리고 삼각형의 작도 조건 세 가지인데 바로 이어서 나오는 삼각형의 합동 조건 세 가지와 동일합니다. 처음에는 좀 복잡해 보이는데 쉬워요. 외우는 게 뭐냐면 세 변의 길이, 두 변의 길이, 한 변의 길이 이렇게 차례대로 적어지죠. 그리고 그 끼인과 그 양끝각 이렇게 세 변, 두 변, 한 변 이렇게 외우는 거예요. 자, 이 작도 조건만 제대로 이해하면 합동 조건은 그냥 넘어가도 됩니다. 뭐 에스에스에스 합동, 세 변의 길이가 같을 때 합동, 에스에이에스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각의 크기가 같을 때 합동, 그 다음에 에이에스에이 어, 한 변의 길이와 그 양끝각의 크기가 같을 때 합동, 이렇게 어, 설명을 할 겁니다. 음, 작도를 하는 거는 나중에 다음 영상에서 설명할게요.